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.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잠비 수토 출격.
왠지 땜장이 시작을 하고 싶다. 꿍꿍따리 꾹다님, 회색빛깔 공대님, 미라클님 어서와요. 미라클님 요즘에 저격 너무 자주 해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
카르멘더스님 어서와요.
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마, 마크 십일형 메카 자가조립 완료.
잠글까 님들? 어떤데? 잠글까? 점수대가 어딘가요? 나 육십 점대인가? 잠그고 싶은데? 잠글래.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잠 새벽
발굽혀펴기 백,
본인 방금 두 개 다 이성되는 상상.
십 킬로미터 달리.
아, 템 너무 구려. 마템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
좋아.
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오, 잠그기 잘했죠?
잠비스 마크 십일 수토 출격.
내가 잠그고 싶다고 했잖아. 점단은 안 만들게요. 점단은 만들지 말자. 아, 신덱 안 해. 다음 라운드에 또 나와주면 하, 할게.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 하이파이브! 하이후!
여기 차크라.
전쟁은
저기 봐, 드워프야.
땜장이 안 붙나? 아, 땜장이래. 하늘팍에서 안 붙나? 뭐야? 요즘에 우리나라 사람들 되게 오픈 많이 하는 것 같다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
유독 많이 하는 것 같네.
내가 널 도울 수 있. 내, 내 화살.
차크라.
삼암살. 조금만 빨리 붙지.
스카이넷 번쩍인다, 번쩍인다, 번쩍인다.
아쉽네. 킹을 찍었어요. 축하드립니다. 칠라의 소총수 이성 두 마리 만났다고? 그럴 수 있지.
아, 역시 깡패. 진짜 고블린 버프 들어가면 든든하다, 든든해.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, 이 악마들아!
어, 욕했어? 오픈 끊겨가지고? 자, 일본에 만났나? 끊길 수 있지.
잡았다.
진짜 신덱 각이었다고? 신덱 하려는 애들 몇 명인데? 어, 없나? 들고 가볼까? 여기 메이지 할 것 같은데 여기. 앙팡이 아니고 양팡이잖아.
널 아프게 해서
그분이 원래 양팡인가? 메이지 할게요.
나는 빛의 마법사지 등대가 아니라네.
아니요, 마한테 하나밖에 없어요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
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, 하고 싶어서.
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내 꼬리의 불꽃을 만지지 않도록.
음. 연패 끊기면 열받지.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아, 이 생명의 수정 너무 쓸데없는데, 진짜. 아, 고를게요.
지금 어디 가는 거야?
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.
사자 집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지난번에 어느 분이 사자는 애새끼라 잘 삐진다던데. 나오겠지. 담당했지.
얍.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음. 레벨업 할까? 음. 까짓 거. 케이님 어서와요.
내 집게
음, 아니 애초에 고블린을 초반에 고른 것도 메이지 하고 싶어갖고 고른 거였어.
나는 얼어붙.
고블린으로 메이지 빌드업 하는 거 연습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일 라운드 때 땜장이 골랐잖아. 왜 내 정령은 이렇게 안 터질까 맨날? 어? 상대가 정령 넣으면 내 전사들은 한 대 톡 치면 바로 얼던데 뭐지? 왜 그럴까 항상? 아 변신했네. 아 어우 겨우 잡았다. 연승 안 끊긴 거 좋네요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물정보다 용마가 더 좋지 않나요? 삼용 안 되잖아 지금. 레벨업하고 용 넣을까 생각 중이에요. 금제 아직 팔기는 좀 싫고. 정령 때문에 넣은 거지 물정은. 마법의 지팡이 좋아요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아까 메이지 하시려는 분 한 분 있었거든요. 이거 비단뱀 그냥 만들어야겠다. 아 언데드 때문에? 언데드 의미 있나? 지금 뭐 그렇게 큰 의미 없을 것 같은데? 아니, 정령 조금 더 쓰다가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하고 그 다음에 쓰자. 이런 애들 만나면 근데 이제 정령 의미가 없죠. 좀 아쉽지. 딜이 살짝 부족하네. 궁 한 번 더 못 쓰겠지? 귀족 법사식 운영인가 뭔가 그건가요? <laughs> 그게 뭔데 이 씹덕아. 귀족 법사가 뭔데? <laughs>
번쩍인다, 번쩍인다, 번쩍인다!
귀족 법사 뭔가 되게 씹덕 같은데? <laughs> 슈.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장로 하나만 나와도 이렇게 딜이 잘 나오네.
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 왜 내가 용이 되어야 하는 거지?
얘가 낫겠지? 응, 용기사님들 이거 스킨 이거 얻어. 그 뭐야, 캔디 삼천육백 개인가만 쓰면 되잖아. 되게 퀄리티 좋은 것 같아. 그냥 색깔 놀이긴 한데 되게 이쁘지 않아? 여기 육매야? 왜 이렇게 딜이 많이 박히는 것 같냐? 아닌가? 아닌데? 음, 빨간색 되게 이쁜 것 같아.
진정.
아, 나의 친구여. 물이 되어라.
나 지금 육매 안 되지, 님들? 사매, 오매.
내 집게 때문에 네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
<laughs> 죽겠는데, 이 친구? 이 친구 체력 왜 이래?
그러니까 다가오지 마. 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아우, 템이 계속 생명의 수정, 흡혈귀 가면, 저항의 망토 요렇게 로테이션으로 나오네.
신사숙녀 여러분, 나만의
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 왜 내가 용이 되어?
난 마법사지 만화 충전기가 아니라고요. 작년 지원군이 필요해요?
장로 이성 찍고 싶은데? 조커님 왜 이렇게 화났어? <laughs> 달걀이 찢어버리고 싶대.
잡았다.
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
흐름은
내 독에 맞아본 적이 번쩍인다. 번쩍인다.
그만 돌릴까?
번.
그만 돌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와, 이걸 지네. 아, 장로 찾고 싶긴 한데. 이십 원까지만 돌려볼까요? 그림 나왔네.
내 부답해.
레벨업이나 하자. 그림 나왔으니까. 얘 왜 이렇게 세? 사신 오용. 오용 육매에서 제우스 나오면은 뭐 그냥 상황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.
난 마법사지.
네, 사신도 효과 있죠. 제우스 나오면은 뭐 정령 받고 싶으면은 우레 계속 쓰고 리나 빼는 거고, 그림이랑 그 화염마법사 연계 보고 싶으면은 우레 빼야지 뭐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음, 그렇다고 하네요. 보통 리나 빼고 할배 신 받는다고 하네.
내 독에 맞아본 적이 있어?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어? 잠깐만. 응? 님들 잠깐만요. 버럭창 나왔네?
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.
이거 흡혈 하나 챙겨줄게요 그냥.
내 직계 때문에 <laughs> 기적의 시간이다.
돈 좀 모았다가
널 아프게 해서
돈 좀 모았다가 서리불꽃용 찾아보죠. 리나 주는 것도 좋은데 그냥 장로 데미지 올리는 겸 해가지고 그냥 장로한테 주고 있어요. 책 너무 쓸데가 없어. 이거 근데 테서에서 님들 십일 레벨 나온 것 같은데? 와, 드나 세다. 드나 딜 미쳤네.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리나 하나 만들어줄게요 이거. 드나 템 영혼창 하나. <laughs> 단치 영혼창 하나. 나 물정 쓰지 말아야지.
아바다 케다브라.
서리불꽃용 나오면 점성이나 어정 이런 거 써야겠다. 선 오용도 돼요. 파멸자, 파멸자 쓰시면 돼요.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야, 킬러봇 어디 갔냐. 킬러봇!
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.
상어 그림판님 어서와요.
난 나중에 달걀을 낳을 거니까.
제우스.
내가 바로 천둥의 신이다.
음.
신들의 영광을 위하여.
근데 지금은 얘 빼는 게 맞지 않나? 이거 빼는 거 맞지? 와, 드나 영혼창이 있으니까 충덱 상대로도 되게 괜찮네.
잡았다. 날 해칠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와, 템 뭐야. 여의봉 하나 만들어주고 서리불꽃용. 아유, 그냥 만들어야겠다.
나는 순록이 아니라 용이야.
내 용은 잠시 쉬어야겠어.
난 더
네가 심연을 들여다볼 때 나여.
나는 순록이 아니라 용이야.
어우, 합성 안 하기 잘했다.
불과 얼음이 어울려야 노래를 부르기도 쉽지.
리나를 뺀다고? 음, 할배한테 신시너지 밖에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?
아, 이거 위치 바꿨어야 되는데 실수. 어, 맞다.
링크 게임 한번 해볼래?
그림. 이게 맞겠지? 설마 이거 하나 못 잡나? 내가 너를 기억하마.
때 때문에 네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
메이지 재밌다.
그러니까.
확실히 재밌네. 몇 번 연습하니까 숙련도도 좀 좋아진 것 같고, 그냥 옛날같이 그냥 고블린 하다가 메이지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네. 그러니까 님들 이 메이지 역사가 좀 어떻게 변했냐면, 옛날에는 무조건 고블린 하다가 메이지를 이렇게 많이 갈아탔어요. 상고블린 하다가 뭐 땜장이한테 마하템 넣어놓고 뭐 이렇게 하다가 메이지로 많이 전환을 했거든. 근데 한 시즌 좀 쓰리? 포? 아, 쓰리? 쓰리 요 정도부터 용으로 빌드업을 좀 많이 하게 됐어. 빛나용으로. 그러다가 이제 빛나용이 없어지니까 뭔가 어 사람들이 이제 빛나용으로 메이지 빌드업 하는데 너무 익숙해지니까 이제 지금 빛나용이 없어져 버리니까 메이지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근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. 그냥 옛날같이 고블린 쓰다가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 것 같아. 메이지 되게 좋다. 메이지가 좋은 점이 뭐냐면 템빨을 별로 안 타요. 이거는 뭐 도타체스 때부터 있던 얘기긴 한데, 메이지의 가장 큰 장점은 템빨을 별로 안 타는, 안 탄다는 거? 그냥 펄스 지팡이 하나만 있으면 돼. 다른 것도 없이. 이번 판은 그리고 펄스 지팡이 없는 상황에서 마하템 하나 보고 메이지 했는데 중간에 펄스가 나왔죠. 음, 더군다나 요즘에는 또 옛날같이 막 펄스 지팡이 두세 개든 있어야지 메이지가 할만하다 이런 시대가 아니고, 오용만 맞추면 마하템도 의미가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템, 공템 나오면은 그냥 용기사 몰아주고, 뭐 주문력 올라가는 템, 장로 같은 거 주고, 템에서 좀 자유롭다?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초반 연승 좋았지. 전사들 상대로도 해양 맞춰도 그냥 뚫어버리네. 더군다나 요즘에 해양들을 잘 안 맞추니까 메이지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숙련도만 조금 올라가면은. 나도 그래갖고 일부러 막 메이지 연습하려고 억지로 하고 그랬거든, 최근에. 아무튼 재밌게 했네요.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